안녕하세요. 꼼꼼한 추천 친구 꼼순이에요. 오늘은 여러분이 매일 가지고 다니며 사랑받을 직장인 도시락통 탑10을 준비했어요. 저도 하나 사려다가 이건 꼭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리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상품들 정말 하나하나 꼼꼼히 봤답니다. 자, 그럼 베스트 10부터 시작해볼까요? 베스트 10. 살림이 발견 healthy lunchbox 사각 도시락 세트. 대용량 1000ml로 식사를 풍성하게 담을 수 있고 수저와 국통까지 세트로 포함되어 있어요. 갖춰놓으면 아주 유용하죠? 베스트 9는 락앤락 데일리 코튼 도시락 찬업 직사각 3단 세트. 3단 구성으로 음식을 구분해서 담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보냉재와 가방까지. 뭐 이렇게 완벽할 수가. 다음 베스트 8. 나누담 데일리 도시락 보냉백 세트. 용량도 크고 밀폐용기와 보냉백까지. 이거 하나면 피크닉 가방 정리가 금방 끝나겠네요. 베스트 7. 텀스 스톤 보온통 세트. 다양한 용량의 보온통과 찬통으로 음식의 양과 종류를 고민 없이 담을 수 있겠죠? 여섯 번째 추천 상품. 코멧 밀짚 도시락 파우치 세트. 밀짚 소재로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께 딱이에요. 파우치까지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편리하겠죠? 베스트 5. 락앤락 데일리 코튼 도시락 가방 세트. 간단하게 음식 두 가지를 담기 좋은 2단 구성. 가방까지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편해요. 네 번째로는 데타오 2단 도시락 세트. 스테인리스 소재로 안전하게 음식을 가열할 수 있어서 직장에서 중식 준비하기 좋아요. 베스트 3. 다소다 밤부 도시락통 세트. 디자인부터 넘나 사랑스러운 밤부 도시락통. 세트 구성으로 다양한 음식을 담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추천 상품. 락앤락 데일리 코튼 도시락 가방 세트. 3단 구성으로 더 많은 음식을 담을 수 있고 가방까지. 아주 실용적이죠? 마지막으로 꼼꼼한 추천 친구 꼼순이가 강력 추천하는 1위. 다소다 밀짚 도시락통 세트. 환경 친화적인 밀짚 소재로 제작되었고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한 meal prep 용기가 있어요. 이 도시락통 하나면 직장인들의 lunchtime이 더 행복해질 거예요. 그럼 오늘의 추천은 여기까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추천으로 찾아뵙겠습니다.